네, 지금 밝은 성모안과 그 입구 앞에 제가 나와 있고요. 여기는 <laughs> 보시면 강남 한복판의 18층에 와, 이게 전망이 정말 끝내주네요. 그래서 이런 거 되게 좋네요. 유니세프 후원병원 이런 거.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식 라섹에 대해서 좀 잘 모르는데 한번 들어가서 이것저것 좀 설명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저게 지금 뭔가요? 34만 6,222건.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밝은성모안과에서 수술하신 분들 총 건수를 지금 저희가 지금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17년 돼가지고요.
네. 이게 얼마나 된 거죠, 그러면? 아, 17년 동안 34만 6천 명이 라식 라섹을 받았고.
4만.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냥 그 밝은 성모안과 지금 들어왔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소개해 주실 부분들이나 아니면 진료 이렇게 접수를 했을 때 어떤 프로세스로 이렇게 검사를 받게 되는지 다들 쳐다보시네요.
그리고 18층은 <laughs> 쑥스럽습니다.
네. 네.
이제 검사, 수술 전 검사를 하는 층인데요. 먼저 수술하기 전에 데이터를 측정을 해가지고 수술이 될 수 있는지 여부랑 이제 원장님 진료 그리고 상담까지 이루어지는 공간이거든요.
네. 네, 네. 아, 여기서 접수해서 이렇게 기다리면 원장님께서 저기 진료실 안에 들어가 계시고.
예, 대기하시면. 그리고 안쪽은 이제 검안하는
검안은 뭔가요? 그냥 자기 눈의 상태?
눈을 측정해줘요. 네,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 나 자기, 아, 예, 예, 한번, 예, 예.
네. 여기 보면 검안 실장님이 계셔가지고
아, 이런 거 진짜 저기 학교 다닐 때 진짜 많이 했는데, 저 이렇게 한쪽 가리고.
한번 해드려볼까요?
예.
지금 읽을 수 있으세요?
6, 2.
네. 네.
아, 살아있네, 아직.
1.5 정도 나오시죠?
1점.
다 이제 얼굴 대사하시는 검사고요.
예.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쭉 가는 검사 방법이거든요.
아, 이렇게 앉아서 먼저 접수를 하면, 네.
저희 이제 검안 실장님이신데 한번 저희 그 시력이 잘 나오시는지 한번 측정 좀 한번 해주시죠.
아, 그럼 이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요, 검사를? 아, 안압 검사 이런 게 다 있구나.
네. 네.
아, 막 흐려졌다가,
네. 처음에는 좀 흐리신데 눈 상태에 따라서 이 기계가
네. 이런 종류의 검사가 몇 가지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세 가지 있는 거예요.
보통 기계에서 한 기계당 보통 대여섯 가지씩 측정이 되세요. 네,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각막 전안부 검사하는 그런 검사인데 쉽게 생각해서 각막 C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여기서 다 검사를 마친 다음에 원장님,
네, 상담으로 이루어지고요.
아, 상담.
상담에서 이제 원장님 진료를.
네. 라식 라섹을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0.1을 못 보신다는 거예요?
예, 0.1을 못 보시고요. 예, 뭐 0.15 정도 잘 보시면 그 정도 편이고, 수술하시게 되시면 저희 목표는 1.0을 잡는데 양안으로 보시면 1.5까지는 충분히 보시는 거예요.
아, 수술하면?
예, 지금.